오늘은 삼월 이십이일 사순절 셋째 주일입니다. 찬송가는 사백삼십 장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일 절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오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육 절입니다. 그러자 삭개오는 얼른 내려와서 기뻐하면서 예수를 모셔드렸다. 아멘. 오늘 제목은 환대의 힘입니다. 오늘 읽을거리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에서 삭개오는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는 세관장이었고 부자였다. 그리고 그는 키가 작았다. 그의 사회적 경제적 지위와는 달리 그의 신체적 모습은 작았습니다. 왜소한 외모는 그로 하여금 높은 지위와 거대한 부를 추구하게 했을지 모릅니다. 열등감이 종종 작용하여 이런 결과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근본적으로 그 사람을 자유롭게 하거나 행복하게 해주지는 않습니다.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지 못할 때, 자기 스스로 자신을 인정하지 못할 때, 오히려 높은 지위와 많은 소유만큼 그 공허함과 열등감은 깊어지고 말 것입니다. 삭개오가 살던 도시 여리고는 요단 동편과 예루살렘 사이에 위치하고 있었고 헤롯이 궁전을 세울 만큼의 대도시였으며 구약의 출애굽 때 처음으로 정복한 도시로 아주 오래된 도시였습니다. 그곳 세관의 장이었으니 아무리 멸시당하는 직업이었다고 해도 사람들이 삭개오를 함부로 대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를 죄인이라고 불렀습니다. 게다가 삭개오 자신의 말을 통해 알 수 있듯 그는 누구에게서 강제로 빼앗는 일이 가능한 위치에 있기까지 했습니다. 권력과 부의 자리는 도덕성을 무감각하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선과 악에 대한 감각이 무뎌지고 자신이 선악의 기준이 되기 십상입니다. 그러나 삭개오의 키 작음, 즉 그의 열등감은 그를 그 무감각으로부터 떨어져 나오게 했습니다. 힘과 부를 소유하고도 감추고 싶은 부끄러운 자신을 볼 수 있는 마음의 눈이 아직 멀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 삭개오 앞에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의 목표는 오직 예수님을 한번 보는 것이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이 그를 쳐다보셨고 부르셨고 그의 집에 반드시 머물러야만 한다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삭개오로 하여금 자신의 재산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내놓고 자신의 잘못에 대하여 네 배의 속죄를 실천하게 만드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그를 받아들인 한 사람으로 인해서 말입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기쁨으로 맞아들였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의 삶은 바뀌었습니다. 그에게 평생 부족하게만 여겨졌던 키는 그 순간 누구보다 커졌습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를 바라보시고 부르시며 또 우리에게도 머물러야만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먼저 환대하시는 것입니다. 그 환대로 우리 모두 삭개오처럼 삶의 변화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이 먼저 삭개오를 환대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삭개오의 삶에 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환대하십니다. 우리 삶에 큰 깨달음과 변화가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